물음표, 반점, 온점과 같은 문장부호, 예요, 이에요를 사용하는 의문문과 네, 아니요를 사용하는 문장에 대해 알아봅니다. 포도예요? 이렇게 질문을 할 때는 문장부호 물음표를 사용합니다. 네, 포도예요. 의 문장에서는 반점, 온점을 사용합니다. 읽어보세요. 물음표, 반점, 온점. 의문문에서 명사의 끝음절이 받침이 없을 때는 명사 뒤에 예요라고 붙여 표현하고, 명사의 끝음절에 받침이 있을 때는 이에요라고 붙여서 표현합니다. 읽어보세요. 오렌지예요? 수박이에요? 한국어에서 질문은 예요나 이에요에 물음표를 붙이고 대답은 네를 먼저 말한 후 무엇이에요? 예요라고 대답합니다. 읽어보세요. 사과예요? 네, 사과예요. 레몬이에요? 네, 레몬이에요. 대답에 아니요를 붙이고 나서 명사 끝음절에 받침이 없을 때는 가, 아니에요. 받침이 있을 때는 이, 아니에요 라고 합니다. 읽어보세요. 사과예요? 아니요, 사과가 아니에요. 레몬이에요? 아니요, 레몬이 아니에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oreanAmbro, 한글 앰브로로 검색하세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